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전 영상에서 말한 대로 공부 방송 공지입니다. 바로 설명으로 가겠습니다. 먼저 공부 방송이란 말 그대로 제가 방송을 키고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시청하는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에 준비했습니다. 바로바로 제가 핸드폰을 볼 때마다 치킨 기프티콘을 디스코드 방에 있는 시청자들 중 랜덤으로 뽑아 기프티콘을 바로 보내줄 것입니다. 가끔씩 기분 좋으면 치킨 말고 다른 걸로도 내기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된다면 저도 좋고 시청자들도 재미있게 방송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공부방송이 재미없다. 그러면 공부방에 룰렛을 돌리시면 됩니다. 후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지금까지 공부방송 설명 및 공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.